혹시 그 제, 제 이름을 아시나요? 아시나요? 안녕하세요. 사람을 살리는 찬양사역자 그리고 광야를 지나며를 부른 김동욱입니다. 어, 오늘 삶 가운데 눈물이 있으셨던 분들을 만날 것 같아요. 그래서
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.
어, 저희가 사실은 모두가 다 광야를 지나잖아요. 근데 그러한 시간들이 어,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지나간다 라는 거를 좀 메시지로 던져드리고 싶고, 우리가 조금 더 견디면서 좀 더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제가 눈을 떴을 때 딱 저런 상태였어요. 아, 내가 뭔가 수술을 했는데 아직 마취가 풀리지 않... 안녕하세요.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의 박입니다. 앞으로 당신은 전신마비로 살아갈 것이고 다시는 걸을 수 없을 겁니다. 여러분, 지금 살고 있는 삶에 얼마나 만족하면서 살아가시나요? 여러분들의 궁극적인 인생의 목표는 무엇인가요? 현재 고난의 상황에 처했을지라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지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. 기적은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삶, 그리고 당신의 삶 그 자체입니다.
기독교의 신앙에는 반드시 고난과 연단의 과정이 주어지는데 그렇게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은 반드시 부활의 승리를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 경천교회 청년 여러분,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요 남겨진 사람들입니다. 그런 우리에게 사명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는